오직 국익과 국민의 입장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잠시 당선인님과 위원장께서 사진 촬영을 위해서 현판에 손을 좀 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제이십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이제 정식으로 출범합니다. 새 정부 국정과제를 수립하는 데 있어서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민생에 한치의 빈틈이 없어야 하고 국정과제의 모든 기준은 국익과 국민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. 특히 정부 초기의 모습을 보면 정부 임기 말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항상 국민의 목소리를 잘 경청하고 국민의 눈높이에서 문제를 풀어가길 바랍니다. 여기 계신 인수위원분들 중에 학계에서 오신 분, 또 관료와 민간 전문가, 또 국회의원님들도 계십니다. 정말 이 어려운 일 이렇게 맡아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. 분야별로 각자 활동을 하시겠지만 국정과제라는 것은 개별 부처와 또 이 분과를 넘어서서 국가 전체의 입장에서 국가 전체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잘 조율해 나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개별 부처 논리에만 매몰되는 것을 늘 경계해 주시고 또 위원님들께서도 국가 사무에는 경계가 없다는 그런 생각으로 다른 분과와 원활하게 소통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선도국가로 발돋움하기 위한 밑그림은 물론이고 우리 경제의 고질적인 저성장과 양극화라는 과제도 중장기 목표를 설정해서 국정과제에서 다뤄져야 할 것입니다. 특히 <clears throat> 코로나가 다시 가파르게 확산되고 있는데 코로나 비상대응 특별위원회에서는 영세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에 대한 신속한 손실보상과 더불어 방역, 의료 문제 등을 중점적으로 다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또 다른 팬데믹이 올 경우를 대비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준비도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인수위에 첫 출근을 하고 남대문 시장과 울진 삼척, 동해 산불 피해 현장에도 다녀왔습니다. 문제를 정확히 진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현장에서 답을 찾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책상에서가 아닌 현장에 늘 중심을 두고 현장의 목소리를 최대한 반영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국정 운영도 마찬가지지만 인수위원회에서 새 정부의 국정 철학과 이를 바탕으로 국정과제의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건 역시 궁극적으로는 국민 통합을 위한 것입니다. 국민들께서 어느 지역에 사느냐와 관계없이 공정한 기회를 보장받아야 하고 정부를 믿고 신뢰할 때 국민 통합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기 위해 무엇보다 새 정부는 일 잘하는 정부, 능력과 실력을 겸비한 정부가 되어야 합니다. 인수위원회는 신속한 업무를, 업무 파악을 하고 개선해 나갈 점과 새롭게 추진해야 할 과제들을 빈틈없이 챙겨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인수위원회에서 정부 각 부처 공직자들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으실 때에도 우리가 늘 많은 공직자들과 함께 한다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시고 이분들이 편안하게 우리와 함께 새 정부의 국정 방향 설정에 동참하게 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그 인수위의 매 순간순간은 국민의 시간입니다. 책임과 사명감을 가지시고 우리의 미래를 준비함과 아울러서 국민들이 먹고 사는 이 민생 문제를 챙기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오직 국익과 국민의 입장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일 이렇게 수락해서 맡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